시청자 여러분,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올렸습니다. 소 잃고 무슨 사건이 날 때마다 뭐 신상공개니 뭘 어떻게 뭘 어떻게 뭘 어떻게 말로야 뭐 천체 태양계 다 결과는 뭐예요? 꽝이에요, 꽝. 우리가 죽은 자는 말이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죽은 자가 무슨 말이에요? 혼은 벌써 올라와 있는. 내려다보면서 에이, 저러니까 내가 죽었지. 뭐 신상공개는 뭐, 아, 죽었는데 무슨 뭐, 예? 미리 예방이라고 하죠. 우리가 예방주사 왜 오지? 예? 아, 그것들한테 괴로움 안 달라. 예방주사 맞는 거 아닙니까? 방송 진행자도 4번이나 맞으죠. 이런 식으로 왜? 살아있는 목숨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또 더 삶에 대한 욕망이 1순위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 죽으면 돈이고 권력이고 돈 가치가 뭐예요? 아, 돈 많은 사람들, 재벌들 수십조, 수백억, 수천조 가지고 있는 세계 부호들, 아유, 하루 이틀밖에 못 가실 것 같습니다. 10년 살게 해줄 테니까 한 1,000억만 내놔. 1,000억 아니라 아마 10조라도 한 몇백조 몇천조 가지고 있는, 예? 재벌들은. 그래서 방송진에게는 운명, 그래서 태양계 원리, 각 행성의 법칙과 규칙, 생명체들의 운명이란 죽음이란 두 글자를 아주 대못 박듯이 박아놓은 거예요. 영원 불멸이 있습니까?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에서는 아마 생명체들에게 그것도 여섯 번째 지금 말씀을 드리지만 다섯 번째까지요. 사라졌으니까 말할 필요도 없고. 아, 돈이는 뭐, 네? 죽음을 산다면 재벌들은 영원 불멸할 수 있어요. 네. 10년, 50년 살게 10조, 20조 못 주겠습니까? 계속 부는데, 더 부는데. 그래서 죽음이란 이런 생명체들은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이것 또한 동전의 양면입니다. 뭐예요? 죽어서 올라가고 여긴 뭐예요? 살아있으니까 말합니다. 방송을 마칩니다.